야, 7시 40분부터 나와.
7시 40분.
가보자고. 되게 크다. 뭐 많은데 여기?
너네 뭐 먹을 거야?
나 지금 뭐가 뭔지 1도 모르겠어.
지금 먹는 거 사는 거 아니면 나중에 먹을 것도 같이 사는 거야?
이거 김치볶음밥인가? 한번 봐주라.
야, 근데 이거 맛있겠다. 그러게. 그리고 이렇게도 이렇게 잡히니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키나와는 3월에서 11월까지는 해수욕이 가능한 곳이에요. 뭐 내일이나 내일 모레 되면 27도까지도 올라가고 한다니까 젊은 사람들은.
화장실 가운데 있습니다. 저희 10시 15분 출발이니까 출발하기 2, 3분 전에 오세요.
네. 치즈 하나.
그지 하이. 야, 이거 진짜 좀 에바다. 종이 진짜 작은 거 아니야? 우와.
헉, 너무 좋다.
여기 말 한 마리 있으면 딱 제주도인데.
뭐야, 소야 저거 다? 사람이네? <laughs> 제주도인데 미쳤네.
아, 진짜로.
헉, 코끼리 바위, 코끼리 바위. 아, 사람.
은서를 찍는 애들. 그걸 찍는다.
와, 레저다.
나도 타고 싶어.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오키나와 2일차 영상을 편집하다가 영상이 없다는 걸, 분명 제가 찍었던 영상이 없다는 걸 2일차 영상 편집 시작한 지 하루 만에 알게 됐어요. 어제부터 동영상 복원하는 방법을 막 찾아보고 다 해봤는데 안 됩니다. 그래서 망했어요. <laughs> 이제 어제 새벽부터 제가 뭘 하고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꽤나 망해버려서 <laughs> 오키나와 2일차 영상이 이제 없어요. 있었는데 제가 분명 편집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왜냐면 이게 두 번째라서 2일차 슈라우미 수족관 가는 길까지 내가 분명 편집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없어요. 있었는데. 그래서 좀 절망을 크게 했고 이런 게 <laughs> 재미는 아니겠죠. 재미없어. 망했어. <laughs> 망했어. 괜찮아요. 하지만 난 괜찮지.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앞으로는 찍는 대로 백업을 잘 해놓고 편집을 잘 하는 그런 사람이 되면 되죠. 응, 난 할 수 있어. 까? 응, 네, 할 수 있을 거예요. 열심히 해볼게요. 여기까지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